무슨 얘긴데 이래? 얼른 해봐. 겁난다. 왜 그래? 뭔데? 혹시 그새 시영이랑 헤어졌니?
엄마, 놀라지 말고 들어.
그래.
엄마, 나 엄마 딸 아니래.
그게 무슨 소리야?
태어날 때 병원에서 바뀌었나 봐. 그러니까 나 엄마 친딸 아니야.
뭐?
엄마 친딸은 박복희야.
제대로 사귀지도 못한 것 같은데 받은 건 왜 이렇게 많아? 진짜 불쌍하게 본 거야 뭐야? 내가 그지니? 내가 진짜 그지로 보였어? 하, 웃겨 진짜. 그래, 내가 다 잊어준다. 아니, 벌써 다 잊어버렸다 왜?
아, 얘는 무슨 농담도.
나도 농담이면 좋겠어. 근데 정말이야. 그래서 혈액도 맞았던 거고 신장도 이식 가능한 거래.
말도 안 돼. 어렸을 때부터 네가 날 얼마나 닮았었는데.
유전자 검사 결과도 일치해. 내가 다 확인해봤어.
그게 사실이란 말이야? 언제 알았어? 어떻게 알았어?
엄마 다쳐서 수혈했을 때 그때 알았어.
그럼 네 아빠 쓰러져서 저러고 계신 거 보면서도 그동안 입 다물고 있었단 말이야? 세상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안 그래도 나 못마땅해 하시는데 이 사실 알고 있는 누군가가 입 밖으로 말하는 순간 모든 인연이 끝날까 봐, 아이 내쳐질까 봐 너무 무서웠어. 그래서 말 못했어.
아무리 두려워도 어떻게 그런 걸 입 다물어? 30년 동안 내 딸로 키운 너를 당장 나가라고 할 줄 알았어?
엄마 화내는 거 당연해. 정말 미안해.
어떻게?